1번이 무난해?
워터.
모자가 실룩실룩 거리는 이유는 모자도 신이 났기 때문입니다.
1번하고 4번.
그러려니 해주세요.
1번으로 갈까?
이 통나무 마통대라서 통나무가 지금 신났어요.
오케이, 가야겠다.
대충 그냥 통나무가 본체라고 생각해주세요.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아, 신난다. 아, 신난다. 모자가 멈추지 않아! 린님, 우리 헤어져요.
모자 신이 나니까.
부끄러워서 같이 못 다니겠어요. 내 모자가 계속 흔들리고 있는 탓인 걸까? 슬프다. 마크에서 트롤하러 가야지. 분탕. 근데 여러분 아시죠? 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절대 저는 분탕을 치려고 치지 않습니다. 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할 거고요. 예. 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할 거고요. 혹시라도 막 이상한 장면 보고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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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슬퍼지는 겁니다. 왜? 일부러 아닙니다. 예.